현장 분위기는 미쳤다. 전반전 손흥민이 레이저골을 넣었다. 이란을 꺾기 위해 나서는 대표팀을 응원할 준비를 마쳤다. 한국인들의 한국사랑, 자랑스럽습니다. 대한축구협회는 24일 오전 9시에 현재 월드컵 최종 예선 이란전 입장권이 총 6만 2천여 장 판매됐다고 밝혔다. 현장 판매 티켓은 24일 오후 2시부터 판매 예정이었고 주행열에 바로 매진됐다. 손흥민 효과가 엄청나다고 분석 중이다. 한국 팬들은 손흥민을 외치며 응원하고 있다. 진짜 손흥민 팬들은 애국자입니다. 가족과 함께 대표팀을 응원하기 위해 경기장을 찾은 A씨는 오랜만에 대표팀 경기라 정말 기대된다. 많은 관중들이 와 분위기가 나는 것 같다라고 덧붙였다. 시간이 흘러 서울 월드컵 경기장이 붉은 물결로 가득 차게 됐다. 24일 오후 최종적으로 전석 매진 후 경기장도 인파가 꽉 찼다. 이 소식에 영국 팬들도 축하를 해주고 있다. 손흥민 소식에 한국 6만 4천 명 관중이라고 있네. 역시 손흥민은 대단해. 손흥민 응원 열심히 받고 와. 한국 손흥민 팬분도 대단한 듯. 상암이 마지막으로 관중으로 가득 찼던 경기는 3년 전인 2019년 3월 26일 열렸던 콜롬비아와의 친선 경기다. 서울 월드컵 경기장이 만석이 된 것은 2001년 개장 이래 지금까지 총 9번이고 이번 이란전은 10번째 만원 사례다. 애국자 손흥민은 6만 4천 명이란 대단한 한국 팬들의 힘을 받고 이란전과 토트넘에서 골을 많이 넣길 기대할게요.